애플 2024 맥 미니 M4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오늘은 애플 2024 맥 미니 M4의 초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8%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갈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89만원인데 즉시 할인 71,200원 받으면 공원보다 싼 단돈 81만 8,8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최대 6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 월 13만원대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네요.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무조건 무료 배송, 무료 반품 가능하고 로켓 배송으로 당장 내일 새벽에 받아볼 수 있어요. 쿠팡캐시 최대 16,376원 적립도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8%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미니 PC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 목적에 맞는 성능 확인. 미니 PC라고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웹서핑, 문서 작업 정도면 기본형으로 충분하지만 영상 편집이나 개발 작업처럼 무거운 작업을 한다면 CPU와 램 사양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크기와 발열, 소음 관리. 미니 PC는 작을수록 좋지만 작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내부 쿨링 구조가 잘 설계되지 않으면 발열과 팬 소음이 문제될 수 있어요. 장시간 사용해도 조용하고 throttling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는지 꼭 체크하세요. 세 번째, 포트 구성과 확장성. 작은 본체에 얼마나 다양한 포트를 넣었는지가 관건입니다. HDMI, USB A 타입, USB-C 타입, Thunderbolt, 유선랜 등 모니터, 키보드, 외장 SSD까지 연결할 수 있어야 진짜 실용적인 미니 PC입니다. 확장이 어려운 만큼 처음부터 포트 구성 잘 살펴보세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플 2024 맥 미니 M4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진짜 괜찮은 거 생각하면 그냥 이거 사세요. 맥 미니 M4는 최신 3나노 M4 칩을 탑재해 웹서핑, 문서 작업은 물론 4K 영상 편집이나 개발 작업까지도 거뜬히 소화합니다. 10코어 CPU와 10코어 GPU, 여기에 기본 16기가 램까지 성능 부족 걱정 없이 중급에서 고급 작업까지 가능한 실속형 모델입니다. 또한 전작 대비 43% 더 작아진 초소형 사이즈에 670g 무게로 거의 손바닥 크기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건 열화상 테스트에서도 30도대 유지, 팬 소리도 거의 안 들릴 만큼 조용합니다. 컴팩트한 작업 환경을 꾸미기에 딱이죠. 포트 구성은 전면에는 USB-C 타입 포트 2개와 3.5mm 오디오 잭, 후면에는 Thunderbolt 4 포트 3개, HDMI, 기가비트 이더넷까지 듀얼 모니터, 외장 SSD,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 다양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전원 어댑터까지 본체에 내장돼 있어 책상 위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상으로 Apple 2024 맥 미니 M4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제대로 하는 맥 미니 M4를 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